자, 유로파 카페에 있는 모드예요. 유로파 카페 모드 게시판에 있는 옛날에 플레이 한번 했었는데 동아시아 대격변 모드라고, 지금은 동아시, 지금은 아시아 격변기라고 이름이 돼 있더군요. 네, 안녕하세요. 자, 아시아 쪽이 뭐 이래저래 여러가지로 바뀌고 명나라도 이뻐지고 그리고 개발도도 졸라 높아지고 뭐 무역상품도 사게 되고 그냥 그런 모드인데, 이념들도 사게 되고 뭐 모든 나라가 다 버프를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이제 버프를 많이 받은 거는 아무래도 건주여진 쪽하고 우리 조선 쪽인데, 그렇다고 다른 나라들이 버프 안 받은 건 아니고 오늘은 이제 조선을 플레이해볼 생각이에요. 일본 쪽은 내가 제대로 안 살펴봤는데 버프를 받긴 받았는데, 음, 역시 일본 쪽은 좀 덜한 것 같죠? 일본은 뭐 워낙 역설사에서 버프를 많이 해줘도, 해줘가지고 굳이 모드에서까지 크게 버프를 안 해줘도 그렇, 그래도 버프가 안 돼 있진 않습니다. 교토 개발도 높고 전체적인 개발도도 꽤 높고. 자, 일단은 들어가서 살펴보기에는 일단 밖에서 이념 같은 거나 좀 보고 가면은 일단 밍밍이 이념도 많이 바뀌었고요. 이게 그리고 이게 다 속국이 아니라 다이묘 시스템이어서 바로 터지지도 않습니다. 이게 다 따까리인데 명나라 명나라 다 따까리인데 다이묘 시스템이라 가지고. 근데 걔도 뒤지나? 음, 잘 모르겠네요. 기억이 안 나네요. 워낙 옛날에 플레이해서. 뭐 여기는 벌써부터 전쟁 중이요? 뭐야 이거 버그네. <laughs> 이거 휴전, 휴전쿨이라고 써있는데 왜, 왜 점령당해 있어. 음, 일단 뭐 명나라 이념 보면은 육사의 합병비용 감소, 야망 보병전투력에 뭐 요새방어 보병전투력, 잠깐만, 보병전투력이 왜 두, 두 번 있지? 어? 보병전투력이 두 번 있네? 안정도 비용, 생산효율, 무역효율, 국가조세 삼십삼 퍼센트나 주고, 그리고 지휘관 사격도 이나 주는. 그리고 이제 건주여진 쪽도 보면, 여진 쪽도 보면은 뭐 역시 할 거면 건주여진 해야죠. 속국도 세 개, 위에 있는 거 다 속국이고요. 자, 스타팅 왕부터가 일단 괴물로 시작해서 지휘관 충격의 독립열망 감소로 스타트, 이십 퍼센트의 플러스 이. 예, 코어 비용 감소를 삼십삼 퍼센트나 줘요. 옛날에 오스만이죠? 너프 먹기 전 오스만. 국가 인력에다가 기, 기, 기술 비용 감소, 그리고 규율에 가능한 팔기군, 기병전투력, 인력 보충, 변발이냐 죽음이냐. <laughs> 어, 사람들의 머리를 싸그리 밀어버리는 국가불만도 감소도 있고요. 이교관용에 뭐 있고, 그래도 역시 제작분이 한국, 한국인이셔서 그런지 조선 쪽이 좀 많이 버프되긴 했습니다. 여진족 그 뭐야 유목민도 세긴 하지만 일단은 후계자 버프 당연히 됐고, 자, 전통을 보면은 개발 비용 감소의 지상 사격 피해로 출발을 해서 야망의 포병 전투력, 기술 비용 감소의 시대간 전파 속도, 기병 전투력의 기병 사격. 야, 이 기병 사격을 <laughs> 넣어놨네요. 아니, 군기병이니까 컨셉 자체가. 그 다음에 규율, 그리고 거북선을 <laughs> 어마어마하게 버프를 했죠. 대형선 비용 감소의 함선 내구성. 근데 솔직히 이건 아니 뭐 해전에서 지진 않죠. 이 함선 내구성은 삼십삼 퍼센트 줘놨으면은. 국가 인력에다 인력 보충 속도, 그리고 규장각은 워낙 원래 사기니까 그대로, 거기다 보병 전투력까지. 자, 오늘은 이제 요 조선을 플레이를 할 거고요. 처리는 딱히 안 키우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모드니까. 옛날엔 세이브하는 거 귀찮아가지고 켜, 키고 있었는데. 자, 일단 들어가 보죠. <clears throat> 그리고 뭐 그냥 무난하게 플레이하면은 재미없으니까 워낙 좋으니, 어, 일단은 이념은 우리 전투력 보면은 지상 사격 피해 포병 전투력, 거기에 보병 전투력, 기병 전투력까지 다 있으니, 어, 규율뽕을 가도록 합시다. 이념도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찍을 수, 이념 찍을 수 있는 양도 많네요. 어, 이념이 많이 추가가 됐네요. 옛날에 플레이할 때도 이런 거 있었나? 일단 좀 봐보죠. 혹시 이념 좀 바뀌, 아, 이념들도 어느 정도 교체가 됐네. 와, 낙관주의 왜 이렇게 좋아졌어? 딴 것도 다 좋아졌, 좋아졌나 보네. 아니네. <laughs> 아, 혁신 이념을 잘 안 찍으니까 혁신 이념 버프를 해주셨구나. 어, 그리고 확장 이념도 거의 뭐 똑같죠? 네, 똑같고. 확장 이념 쪽도 똑같고. 네, 안녕하세요. 인본도 어, 똑같고. 자, 일단 기존의 이념들 먼저 본 다음에 첩보 이념 버프가 들어갔네요. 첩보함 구축에 조언자 비용 감소가 첫 번째로 들어가네. 어, 저건 버프 세게 때렸는데? 사실 오십, 첩보함 구축 오십 퍼센트가 좋긴 한데 조금 애매한 감이 있었는데 방첩 활동하면 상쇄되니까. 물론 방첩 활동 자체를 상쇄시킨다는 것도 좋긴 하지만. 야, 클레임 조작 비용 오십 퍼센트 감소로 나왔어? 이것도 장난 아니네. 정당하지 않은 요구도 있고. 저거 이게 은근히 중요한데, 첩보 이념은 클레임 날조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클레임 날조로 아무리 첩보 이념이라 해도 클레임 날조로 전부 다 클레임 받고 가는 건 불가능해서. 외교관도 둘이나 주네. 그 다음에 외교 이념은 뭐 이렇다 할 버프는 없고요. 외교 이념은 원래 좋으니 원래 좋은 이념은 그냥 두고 조금 떨어지던 이념들을 버프를 해줬네요. 어, 탐험에서 개척자를 둘을 주네? 탐험 살짝 버프 들어갔고, 개척 가능 범위랑 식, 이거 성장도 는 거 같죠?
이거는 똑같네. 아, 아, 공학 감소 십 퍼센트가 들어갔구나. 아, 여기에 공학 감소가 빠졌네. 아, 여기에 공학 감소가 빠지고 여기로 갔구나. 십 퍼센트. 딴 것도 좀 보면 귀족 이념. 귀족 이념은 큰 버프는 없네요. 공격 이념. 공격 이념도 네, 이렇다 할 버프는 없고, 너프가 아니 아니야, 원래 원래 저랬지. 그 다음에 방어 이념도 네, 별거 없고요. 질이념. 질이념은 좀 버프가 들어갔군요. 전투력이 십오 퍼센트가 됐, 이 앞쪽 애들 십오 퍼센트 되고 이거 칠 점 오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 됐네. 그 다음에 양적 이념은 뭐 워낙 좋으니 없겠죠? 양적 이념도 딱히 없고. 새로 추가된 이념을 좀 봐봅시다. 조화 이념에 농경 이념에 산업 이념, 권력 분립 이념에 산, 상업 이념에 방첩 이념, 군국주의 이념에 용병 이념에 군사 이념이 있네요. 이거 혹시 정책은 어떻게 됐지? 정책은 어떻게 된 거지? 질이념 규율 그대로 들어가고, 군국주의 이념이나 이쪽 이념은 어떤지가 좀 궁금한데, 군사이념, 군사이념하고 시너지 좀 봐봅시다. 아, 이쪽 시너지는 그냥 이쪽 일대에서만 들어가네. 음. 자, 일단 이념을 한번 살펴봅시다. 다. 조화이념, 군주 행정능력, 와우. 행-, 행정능력은 꿀이죠. 근데 그 뒤로는 뭐 좋긴 좋은데 약간 애매? 일단 코어 비용 감소에 분리주의는 당연히 일 티어고 S급이고, 공학 감소에 정당하지 않은 요구 들어가고 조화 증가량까지. 이거는 종교마다 다를라나? 자, 농경이념, 상품 생산의 개발 비용, 그다음 국가 인력의 지역 무역력, 국-, 조세 수입 오십? 오십? 이게 오십이 연단이거든요? 연단위로 오십이니까 십이분의 일, 그 십이 분, 십이로 나누면은 사, 한 달당 사 원 정도죠? 사 원 조금 넘게? 야, 한 달당 사 원이면은 크죠? 지금 조선이 수입이 높긴 높네. 개발도가 높다 보니까. 어쨌든 사 원이면 적지 않죠. 특히 나라 작을 때는. 국가 보급 제한에 불만도에 육군병 항해변도치 좋긴 좋네 다. 그 다음에 산업이념, 생산효율, 개발비용, 상품 생산, 건설비용, 국가무역력, 육군유지비, 개척자, 국가인력. 개척자가 있네. 식민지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선 국내 시장 아니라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식민지 건설.
자, 다음 것도 봐보면 권력 분립. 국가 조세를 줄이는 대신에 가능한 주회수 십 퍼센트. 권력 분립이라고. 조언자 비용 감소에 가능한 조언자, 분리주의의 최대 문화 수용, 최대 절대주의 감소가 있군요. 권력 분립이니까. 연간 부패도는 확실히 줄여주고, 관계 평판, 그리고 규율, 애국. 어, 좋긴 한데 이래저래 페널티가 많은 게, 어, 뭔가 다른 이념에 비해서는 좀 메리트가 떨어지는 것 같네요. 일단은 페널티가 있다는 것 자체에서 약간 기분 나쁜 게 있어서 그래도 뭐 좋긴 좋네요. 육사에다가 피로도 감소에 불만도 감소 이면은 그 뭐야, 불만도 감소 이가 있는 게 원래 이념에 딱 두 개죠. 금권 이념하고 인본 이념. 근데 그게 둘 다 일 티어로 얘기가 나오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니. 산업이념, 여기도 국가조세를 받네? 상업이념, 선방무역력, 캐러밴 상인, 상품제, 그냥 뭐 전체적으로 다 무역이념 상위호환 느낌이 좀 드네요. 방첩이념, 와, 저, 아, 이 개극혐인데 이거. 와, 이거 찍은 나라 있으면 개극혐이겠다 이거는. 어우, 나 저거 시-, 졸라 싫은데 저거? 어, 너무 싫은데? 이거 클레임 날조 못하잖아 이러면. 종교가 필요한가? 어, 종교 이념이 없다 이제 보니까? 어, 이제 보니까 종교 이념이 없네? 아, 이게 조선이니까 종교 이념이 없고. 어, 짜증나는데? 어, 좀 역겹. 어, 이거 데우스 볼트도 못 쓰잖아. 이거 첩보, 나중에 첩보 필수려나? 방첩 이념 찍은 나라 있으면 때리질 못하는데? 연간 부패도, 첩보함 구축, 육사, 불만도, 안정도, 가능한 주해수, 안정도의 공학 감소까지. 어, 이거 좀 극혐 이념이네요. 군국주의, 받은 사격 피해, 충격 피해, 받은 충격 피해, 기병 측면의 기병대 보병 비율. 와, 이거는 유목민한테 짱인데? 비율이 들어갔으면? 어, 이거 유목민한테 이거 찍고 올기병 메타 각인데? 이속도 있고? 야, 이거 전격선, 전격전 쌉 가능인데, 이거? 기비, 기, 올기병 하면은 이속 증가 안 그래도 버프 있는데. 공학 감소도 이십 퍼센트나 주네. 정예균, 규율, 군주의 군사능력 증가. 흠흠. 군주의 외교 능력 증가만 없군요. 용병 이념. 와, 이거 보기도 전부터 용병 관련된 거 싹 다 넣어놨네. 고용 가능한 용병 오십 퍼센트, 용병 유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고용 비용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용병 규율, 국가 인력, 아니 용병인데 인력 보존, 약탈 속도. 이거는 약간 언밸런스 아닌가? 이, 용병 쓰면은 인력 자체가 부족할 일이 없는데? 약탈 속도 증가.
음. 연간 육군 전통의 지휘관 제한에 고용 가능한 용병까지 한 번 더. 와, 이거, 야, 이 돈지랄 용병 메타각인데 이거? 이 돈지랄 용병 메타각인데 이거? 여기에 경제랑 행정이념하고 하면 유지비를 또 감소시킬 수 있네요. 올용병각인데 이 정도면은? 유지비 감소가 사십 퍼센트? 다 키면은? 사십 퍼센트면은 뭐 거의 그냥 우리 일반 인력하고 똑같은데? 일반 병사하고? 거, 이게 두 배가 좀 넘긴 하네 그래도. 음. 자, 마지막 군사이념 사격, 이게 이제 방어였다면 이건 공격, 사격 피해, 충격 피해, 군대 훈련도 획득 병돈치. 사실 이거는 어, 별로 의미가 없긴 합니다. 이게 군대 훈련도 획득이 군국주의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훈련 속도를 올려주는 거라서. 빈혈 포병 피해량, 육-, 육군 전통, 충원 비용 감소에 국-, 마지막이 소수정예, 육사, 그리고 규율까지. 음, 뭐 이런 게 있군요. 정책을 좀 봐볼까요? 기, 기존의 정책은 그대로 유지됐겠지? 기존의 정책은 그대로죠. 음, 음, 음. 새로 들-, 새로 생긴 정책을 좀 봐보면은 그렇다게 이거다 싶을 만큼 눈에 띄는 거는 많이 보이진 않는군요. 일단은 이번 플레이에서는 예정대로 말했던 대로 규율뽕을 갈 거고요. 선경제 이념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질적 이념 찍고 그 다음으로 원래는 이제 경제공을 가죠? 보통 경제공을 가는데 차라리 공이 아니라 군사 이념을 가도 괜찮겠어요. 군사 이념을 가거나 아니면 군, 아니, 군국주의 이념보단 군사 이념이 낫지. 군사 이념을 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건 좀 봐서 가야겠다. 일단 경제를 엽시다. 그리고 하나 찍는데 사백이 아니겠죠? 삼백인가? 이백칠십구 점인데 그대 원래 이백팔십 점인가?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그 뭐야 보너스도 사기였는데. 국가별 보너스 이념 비용이 줄여, 줄임을 받은 거야? 아니야 이거. 자, 처음에 행정집중 가지고요. 그리고 수입이 괜찮으니 좋은 거를 뽑습니다. 아, 이, 별로 쓸모가 없는 걸 좋은가가?
자, 그리고 한정작동 조건을 보면 지금 세종대왕님이라 가지고 다 좋은 거 어지간해서 켜져 있는데 자연과학자를 가지면 이런 게 있네? 베이징 통제, 베이징 먹으러 가야겠구만. 에이아이가 조종하는 명나라. 아, 내가 명, 명나라가 성장하면은 이렇게 되는 건가 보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그 다음에 베이징 통제, 육사, 규율, 위신감소, 기술비용, 연간 정통성, 이념비용. 야, 베이징 먹으러 가야겠는데? 즉위식을 하지 않으면, 아, 이게 즉위식, 세종대왕님이 지금 나이가 몇인데 즉위식이라니. 중국을 강제로 통합한다. <laughs> 아, 이거 그냥 시작하자마자 중국 먹고 시작할 수 있게 해놓으신 건가? 어, 예, 그, 아, 일단 꺼, 끌게요. 으흠. 자, 즉위식 준비 돈 이백 원. 편전 설립. 그 다음에 계승, 이건 뭐야? 능력치가 높으면은 주둔군 크기, 요새 방어, 계승 방약. 아, 조선의 특수한 방어 체계. 게임 끝날 때까지 병력 한 개 줄이는 대신 요새를 튼튼하게 만드는 거네. 음... 그러니까? 명나라가 하나로 통합되는 것 같다고요? 아, 명나라가 상속이구나. 아, 명나라가 그 이뻤는데 안 이뻐지는 거구나. 음, 명나라가 중국을 다시 통일. 이 명나라는 이쁜 상태로 존재해야죠. 건국, 일본 휘하. 지금은 전제영치고. 조건은 안 건드리신 것 같네요. 아, 강력한 명나라랑 싸우고 싶거나 그런 사람한테. 이거는 일단 좀 봐서 키든가 해야겠습니다. 주둔군 크기 감소가 여차하면 내가 주둔군 빼서 싸우는 거를 거의 뭐 반, 반감시키는 것도 있고. 아니, 유튜브에서 <laughs> 만원 그 슈퍼챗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갑, 예, 갑자기 그냥 감사합니다. 일단 집현전 설립해주고, 즉위식은 돈 좀 모은 다음에 하고.
그리고 저거를 통합시키, 통합시키면은 이게 뜨겠네요. 국가불만도의 상인의, 와, 진짜 졸라 무섭겠다. 한번 통합시키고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기도 하네요. 베이징 평화조약 승전국. 음, 둘 다 있으면은 뭐 그냥 보너스. 키고 해볼까? 그쪽이 더 꿀, 그쪽이 더 꿀잼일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 키는 게 재밌을 것 같나요? 안 키는 게 재밌을 것 같나요? 그쪽도 재밌을 것 같은데? 솔직히 지금 까고 말해서 그 없어가지고 <laughs> 아, 이거는 명나라 영토 적을 때 보너스예요? 아, 이게 적을 때 보너스예요? 명나라가 좀 성장할 수 있게. 음, 천자에 대한 권리 주장 뭐지? 베이징을 쳐먹고, 어, 뭐 그런 거군요. 어, 클레임 싹 받네. 따밍을, <laughs> 따밍은 누가 저리 만들었냐고요? <laughs> 우리 모드 만드신 분이 이쁜 따밍을. 명나라 분연돼 있으면 조선이 만주 진출하면 견제 이벤트 떠요. 일단은 그냥 한번 플레이해 봐야겠네요. 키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자, 이쪽 거 더 봐보면은 요거는 이제 옛날에 플레이할 때 봤었죠. 군주 능력치가 높으면은 이런저런 보너스가 나온다. 에이, 뭐야, 에이아이 아니면 보너스가 있네? 모드 보너스. 보너스가, 그리고 군주 능력에 관한 보너스는 개사기긴 하지만 어쨌든 왕이 좋을 때니 내가 먼, 맘대로 되는 게 아니고 뒤주가 참 중요한 모드죠. 음... 만주 침략했을 때 견제하는 이벤트도 궁금하니 한번 그냥 플레이를 해보죠. 그리고 일단은 이 징그러운 요새부터 좀 부수고 갑시다. 어, 요새 징그러. 이게 뭐야? 너무, 너무 끔찍하고요. 아, 네네. 저 지난, 옛날에 지난 때도 말했던 게 이게 유, 사기 모드가 아닌 게 에이아이들도 보너스를 다 받아가지고 사기 모드가 아니라고 옛날에 제가 그랬었죠. 어, 시-, 아, 시작하자마자 대포가 있네? 우르반 대포라니. 대포 들고 시작하는구나. 근데 전투력은 뭐 시원치 않고 공성용이네 사실상. 그래도 이, 좋지 있으면. 병 좀 주고. 아니다, 처음에 일단 즉위식부터 하고 가자. 라이벌은 건주여진 해서여진 찍어주고. 타막조선이요? 아니 근데 타막은 내가 재미가 없어요. 내가 타막을 싫어합니다. 정통성 평판 위신 생각보다 페널티가 뭐 그렇게 크진 않네. 당장 속국이나 이런 게 없으니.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네, 이거는 그, 그 제가 읽었습니다. 다운받을 때 써있는 메모장에서 이거 식민주의 보너스, 식민주의 시대 오기 전에 식민주의 보너스 체크하면은 튕긴대요. 건드리지 맙시다.
오, 바로 클레임이 있네? 근데 이게 건주여진이 세가지고 함부로 건들 수가 없고 준비를 확실히 하고 건드려야지. 요새 유지비가 이래도 비싸. 밑에 에이, 얘 후반까지 침투당할 일 있나? 우린 졸라 센 해군을 가질 수... 렉 걸렸어. 뭐야? 아닌가? 아니군. 딱 지워 그냥. 먹고 살기 힘들어. 아, 조금. 음... 삼 레벨 반값 사대부 이벤트. 아, 맞다. 얘네들을 관리를 안하고 갔네? 학교행정관 모집, 생산효율, 장군 등용 사대부 쪽에 있고, 일단 이거 받고, 상인길드 쪽은 뭐 별거 없죠? 받고. 너네 땅 어떻게 갖고 있니? 어이구야, 빼고 가네. 하나만 더 먹어봐. 돈 좀 줘라. 우리 즉위식 좀 하자. 뭐야, 반 기독교 포고 벌써 활성화돼? 에, 조선은 선교 능력 졸라 쓸모없죠? 이식하고. 통일만주랑 싸워봤는데 천사백 년대 후반에 조선이 충격에 사천씩 깔려나간다고요? 아, 뭐야 이거 민간인 축제? 안정도는 내줄 수 없지. 에이, 빚을 줘야겠네. 아, 즉위식 동안 즉위식 때 열리는 거구나. 즉위식 하면 나오는 이벤트군. 왕의 승인. 아, 불만도 상관없죠. 어차피 내 땅이라 가지고 불만도 괜찮으니까. 즉위식에 쓸 재물이 다 바닥나다. <laughs> 음... 국가불만도의 연간 정통성 얼마 동안? 엥? 아, 십 년? 십 년 동안. 정통성 마이너스 이십? 영 점 사팔. 즉위식 하지 않으면 빠질 테고. 마이너스 일씩 빠져가지고 이십, 십 빠진다고 보면 되네. 국가불만도 상관없고. 자, 경제이념 바로 올라가고요. 잉, 육자는 지금 올리려고 해봤자 그냥 전투에서 올리는 게 맞지. 이념수는 늘었는데 이거 나오는 거는 똑같군요.
즉위식. 어, 보너스가 되게 좋네. 즉위식을 하면은. 높은 규율? 공기병 우선 정책. 공기병 내가 좋아하는 <laughs> 정부이지. 충감소, 사격 증가, 비율 증가, 위신 이십, 백, 보병 전투력 감소, 규율 마이너스. 음... 하면은 기병은 세지는데 보병 페널티에 규율 감소에 안해. 저거는 기병들 졸라 많이 쓸 때 하는 건데, 기병, 보병보다 기병을 더 많이 쓴다면은 저걸 할 텐데 그럴 돈이 어딨나. 위에 금광을 먹었으면 모를까. 위쪽에 요새가 위대한 발견. 수도가 여기고 요새가 여기? 음? 마카오? <laughs> 응? 마카오를 뜯어오는데? 우선은 관대하다. 유지, 비용을 낮춘다. 관심이 없다. 월나라가 라이벌 되든가 말든가 무슨 상관인가. 갖고 와. 이게 뭐지? 군주는 풀어놓죠. 네, 안녕하세요. 마카오는 자, 좀 보자. 생선, 개발도 삼십사, 문화권은 수용문화권은 아니고, 이거는 위신받고. 와, 잠깐, 뭐야 이거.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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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상한 마크는 뭐지? 효과를, 효과가 안 보여. 도로. 이거는 약, 음, 뭐 이것저것 추가가 됐군요. 인력에 기존에 있던 것들 상위 호환? 음흠.
군사 포인트가 외교 포인트, 아, 이벤트로 좀 빠졌나? 외교 포인트가 이벤트로 들어왔나? 건주여진, 동맹, 할하.